예, 반갑습니다. 꽃이 멋지게 피었습니다. 이 꽃은 피우기가 참 힘든데 오랜만에 피습니다. 구경들 잘 하십시오. 이는 귀한 꽃입니다. 이 작은 몽골이는 한 십 일 정도 있어야 필 겁니다. 이 꽃은 피기가 참 힘든 꽃입니다. 안 핀 꽃은 한 십 일 정도 있으면 필 겁니다. 같이 피었으면 더 보기 좋을 텐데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